오늘이 대강절 넷째 주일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을 보통 하기 시작하면 아기 예수님이 오신 것에 관한 이야기, 혹은 동방박사나 목자들이 주님을 맞은 이야기, 또 예수님을 기다렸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먼저 생각날 수 있어요. 그런데 겉으로는 마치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 오신 것에 대해서 포커스를 하는 것이 대강절의 의미 같지만, 성경에서 대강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하고 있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어쩌면 이 대강절 성탄절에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주신 주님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속에는 죄와 사망이라는 그 악순환의 고통 가운데서 살고 있는 이 세상, 그리고 세상에 속해 있는 우리들, 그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독생자들을 대신 죽이시기까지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 사랑, 그리고 그 안에 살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 말씀 속에 절절히 녹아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 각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셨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달콤하고 얼마나 위안이 되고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건가? 어떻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건가에 관련해서 우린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으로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계시다는 말씀이에요. 이 크고 놀라운 사랑 앞에서 우리는 놀라고 놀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끝없는 평안과 안정감을 누리죠. 독생자 아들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고 계시니 참 안심이야, 참 다행이야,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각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이 생각에만 멈춰져 있으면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아주 미묘하게 생기는 오해들과 맞닥뜨리게 돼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 가운데서 고민이 일어나는 부분이 생깁니다. 어떤 오해냐면, 하나님은 내가 죄에 빠져 살아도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성실하게 반응하지 않는 삶을 계속 살고 있어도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실 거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시지 않으시는 증거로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인내의 하나님이시니까 안심이야. 정말 이렇게만 생각해도 될까? 가만히 들어보면 이 말이요, 한편으로는 참 은혜롭게 들리는데요, 어딘가는 조금 부족하고 어딘가는 조금 위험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한편 한쪽으로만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멸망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니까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아무리 말을 안 듣고 고집을 피우며 죄 가운데 살아도 결국에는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용납하고 무조건 용납하고 다시 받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라고만 생각하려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우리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감격하려고 하는 의도보다는 어느 정도 하나님을 멀찍이 두고 이 세상에 내가 원하는 죄를 따라 살고 싶어하는 내 마음을 달래고 위로하려는 의도가 더 커 보입니다. 물론 부분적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큰 죄 가운데 있었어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얼마든지 언제든지 용서하시고 받아주시지요. 그러나 이 은혜로운 말씀이 마치 하나님의 자녀들 버릇을 나빠지게 해서 마음 놓고 죄에 빠져 살아도 되게 만드는 일종의 영적으로 스포일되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낳고 있다면 그것은 분명한 거짓 믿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이해한 것이고 스스로 속고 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정직해져야 되고 그것이 은혜라는 말로 은근히 포장되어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말에 두 번째 의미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반응하든 어떻게 주님 앞에 서 있든 무조건 언제나 그래 잘했다, 다 괜찮아 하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는 것이 그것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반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여러분, 우리가 죄의 길로 달리는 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떠나 내가 원하는 대로 달려가는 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우리에게 때로는 책망도 하시면서 우리를 끊임없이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시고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시는 그분, 그 하나님이 바로 그 방법 안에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그 거기에 살고 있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이 땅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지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미 은혜를 베풀었으니 너희가 어떻게 살든 다 만사 오케이야가 아니라 그 속에서 주님을 따라 살려고 하지 않는 상태로 그냥 버려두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우리를 잡아 이끄셔서 주님 원하시는 그 복의 자리로 끝까지 이끌고 오시려는, 포기하지 않으시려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별 고민 없이 여전히 죄에 빠져 살고 있고 담대히 보이지만 왜곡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논하면서 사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성도들 아주 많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오늘 그 죄의 삶으로 인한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말하자면 약속의 땅에 아브라함부터 허락해 주셨던 그 약속이 성취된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11절의 말씀대로 살기까지 하나님은 약속에 아직 완성되고 성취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11절이요. 내가 오늘 내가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무슨 말입니까? 애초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발을 들여놓는 것, 지리적으로 발을 들여놓는 것이 약속 성취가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참 복으로 알고 살게 되는 것, 그것이 약속 성취의 본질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땅에 물리적으로 발은 들여놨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있었다는 겁니다. 여전히 죄의 길, 멸망의 길로 달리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과 금이 증식되어 가진 재산이 많아질 때 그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러분 실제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잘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소와 양이 많아지고 은금이 많아지고 밭에 소출이 많아져서 창고 가득 차기 시작하니까요, 그들 마음속에 이제 나에게 더 큰 재물과 복을 주는 바알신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떠난 건 아니에요. 여호와 신앙도 갖고 있었어요.
그들 마음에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내가 한 발 들여놓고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약속의 땅에도 들여보내주셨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로 내게 소도 많이 주고 양도 많이 주고 은금도 많게 해주고 오늘날로 말하면 좋은 직장도 주고 승진도 하게 해주고 시험에도 붙게 하고 비즈니스도 잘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는구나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생각했을 거라고요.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 내가 소가 많아지고 양이 많아지고 은금이 많아지니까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가는구나 하고 하나님은 너무너무 우려스러운 거예요. 그들은 물질적으로 받고 있는, 마치 겉으로 보면 형통하게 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아주 아주 적신온 겁니다. 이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갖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염려는 백성들의 삶에서 그대로 드러났어요. 백성이 이제 살만해지니까요, 슬그머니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리고 너무 깊이 하나님께 발을 들여놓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더 많은 재물을, 더 많은 풍성함을 줄 것 같은 바알신을 겸하여 섬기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긴 했지만 여전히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었고 자기 유익 중심이었어요. 죄의 뿌리, 멸망의 뿌리, 고통의 뿌리는 아직도 그들의 삶에서 뿌리 뽑혀지지 않았던 거예요. 여전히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고 있는 한 그들이 아무리 가나안 땅에 살고 있다 해도 약속의 땅에 들어와 논밭을 일구며 살고 있어도 삶에서의 그 고통은 계속되고 있고 멸망을 향해서 계속 나아가고 있던 겁니다. 오늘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도 비슷한 면이 아주 많아요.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시작했는데 말하자면 지리적으로, 물리적으로 나 예배 교회에 발을 들여놨어요. 주일마다 예배 참석 꼬박꼬박 해요. 교회 등록부에 이름도 올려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정작 그 안에서 살 때 주님을 닮아가는 삶, 주님의 뜻대로 살는 삶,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지 않고 있을 때 그것은 아직 약속 성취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사는 고통의 뿌리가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멸망의 길을 향해 여전히 달리고 있는 삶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생각하기를 이렇게 살아도 괜찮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실 거니까 그냥 봐주실 거야 라는 생각, 그 생각을 마치 굳센 믿음이고 센 믿음이고 커다란 믿음이라고, 흔들리지 않은 굳건한 믿음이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뜻은 그런 우리를 계속해서 기다려주시기도 하시지만 두 손 놓고 있지 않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도전이 계속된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 삼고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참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때로는요, 그것이 우리 편에서 보면 고난을 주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또 시험을 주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멸망의 삶을 향해 마음 놓고 착각 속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깨어나게 하시고 건져내시려는 하나님의 포기치 아니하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때로 위기 가운데로 몰아넣으시기도 해요. 죄를 향해 멸망의 삶을 향해 정신없이 달려가는 것을 보시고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설마 지금 이 순간에 이 일을 내 마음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실까 하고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보고 속이려 들려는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의 성령님을 통해 마음의 찔림과 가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른 척 그냥 내달리던 길로 죄의 길로 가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계시다고 말씀해 주세요. 만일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셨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죄의 길로 달려가도록, 하나님을 속이며 살 수 있다고 착각하며 살도록 그냥 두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한두 번 속이기 시작하면 정말 하나님이 못 보시는 줄 알고 나중에는 안면 몰수하고 내 뜻대로만 살게 되죠. 결국에는 영적으로 파산하는 거예요. 이건 은혜가 아니죠. 이건 은혜가 아니에요. 다행히도 하나님은 우리가 죄의 길로 내달릴 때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설마 설마 하며 하나님을 속이려 할 때 내가 여기 있다라는 증거를 보여주시죠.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을 멀리하려 할 때마다 회초리도 때론 들어주십니다. 여러 모양으로 경고도 주시고 위기도 주시고 심각할 때는 아주 눈물이 쏙 빠질 만큼 위태로운 상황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게 은혜예요. 그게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만일 13절 말씀과 같이 소와 양이 번성하고 금과 은이 많아졌다고 해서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로 달려갈 할 때 하나님이 그냥 두신다면 그야말로 다 죽는 겁니다.
차라리 그 재물을 흩으시고 빼앗아 버려 가시는 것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익하게 잘 사용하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의 명예를 가지고 죄를 짓는데 하나님을 멀리하는데 사용하고 있다면 당장 그 명예를 빼앗아 가주시는 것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증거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돈과 명예와 인기는 없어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요, 영원한 죽음이에요. 다 망하고 멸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돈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돈으로 인해 평안과 행복이 오는 것이 아님을 계속해서 우리 삶에 경험하게 해주실 거예요. 사람 때문에 주님의 관계를, 그 친밀한 관계를 미루고 있다면 사람으로 인해 행복과 만족이 오는 것이 아님을 다양한 방법으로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을 뒤로하고 2차로 밀어내고 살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의 생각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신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교회 학교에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성탄축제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카카오톡으로 함께 극중에 부르는 노래 링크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우리 이완이가 차 탈 때마다 뒤에서 그거를 계속 불러가지고 저도 거의 외우게 됐거든요. 그 노래가 그 다윗의 장막 스캇 브레너의 노래인데 보면 하늘보다 더 크신 그 주 사랑, 바다보다 더 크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이렇게 나가는 찬양이 있는데 뒤에 가다 보면 이런 가사가 나와요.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뭐가 사랑이랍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내게 붙어있는 헛되고 헛된 것들을 멀리 가져가 주시고 걷어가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은 그 사랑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간직하고 싶은 것, 내가 성취하고 싶은 것, 그것을 빠른 시일 내에 주고 안 뺏어가시고 빨리 공급해 주시는, 그럴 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입니까? 물론 그래요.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인데 왜 좋은 걸 안 주고 싶어 하시겠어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섬기는 삶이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정해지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이 은혜이고 감사고 유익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첫 번째로 바라보고 마음에 두고 진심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일에 방해를 받고 그것에 유혹을 받고 넘어가고 있다면 그것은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차라리 그것을 거둬가시고 차라리 그것을 빼앗아가시고 차라리 그것을 우리에게 안 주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축복 정말 바라셔야 돼요. 원하셔야 돼요. 왜 그래요? 우린 죄인이라서 그래요. 내가 나를 못 믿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놔뒀다가는 큰일 나기 때문에 그래요. 잘못되어 가는 줄 알면서도 끝까지 갈 때까지 가겠다고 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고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는 우리의 죄와 이기심과 욕심 그냥 두면 다 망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이 일이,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제가 마음에 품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 하나님을 가리우고 하나님을 뒷전으로 밀려나게 하는 것이라면 차라리 제게서 뺏어가 주시고, 차라리 제게서 거두어가 주시고, 차라리 그것이 본질적으로 아무것도 아님을 저에게 깨닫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복으로 삼고 하나님을 가나안 땅으로 삼고 하나님을 생명처럼 여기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본질적인 기도 제목이죠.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질문해요. 이제 하나님 믿기로 내가 결정했고 주일 예배도 잘 나오고 있으니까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려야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질병도 다 낫고 마음의 병도 회복되고 가정에서 부부간의 자녀들과의 문제도 모두 매직처럼 해결돼야 할 것 아닙니까? 이제부터는 모든 종류의 고통과 아픔은 말끔히 없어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제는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시고 승진도 하게 해주시고 승승장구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이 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결단을 보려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만 하나님은 늘 우리와 이야기할 때 주제가 달라요. 내가 언제 그것을 안 주겠다고 하든 넌 아직까지도 내가 계속 외쳐 부르고 있는 말의 요지가 뭔지를 모르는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걸 주고 싶어 하시오. 뭐 하래요 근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잖아요. 정말 그것들이 너가 나를 더 사랑하는데 유익이 된다면 it's okay. 왜 안 주겠어? 너 마음에 그 준비가 되었니? 이것들을 받을 준비가 되었니? 이것이 정말 너에게 유익하니? 하나님 앞에서 먼저 결정해야 될 건 따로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오늘 우리가 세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하는 것보다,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나오냐 안 나오냐 하는 것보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인 되었는가 그렇지 않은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 삶에 고통을 주고 있는 헛되고 헛된 것들과 그 마음들을 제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참된 구원의 삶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당장 이 땅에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다윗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셨다면서요. 그 얘기는 다윗이 말한 시편 23편을 뭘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푸른 초장, 아무 걱정 없는 곳으로 지리적으로 인도하셨단 말이 아니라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푸른 초장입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어디를 가도 푸른 초장이군요. 어디를 가도 쉴만한 물가군요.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그것이 다윗이 받은 복입니다. 그런 다윗에게는 소를 주고 양을 주고 금은보화를 주고 뭘 주어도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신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쓰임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근데 오늘 주님 앞에 구하고 있는 하나님, 제가 이제 하나님 잘 믿기로 했으니까 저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셔야죠. 잘 되는 길, 형통하는 길, 문제없는 길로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에 관해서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로 고민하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연 그것이 내 영혼을 위해 유익한 것이었는지를 솔직하게 정직하게 돌아보고 정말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면 어떻게 인도하신 것이 옳겠나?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구하는 것이 바른 기도겠나? 그것을 구하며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코틀랜드의 소설가이자 기독교 변증가인 조지 맥도날이라는 사람이요, 쓴 기도문이 있는데요. 그 기도문의 제목이 하나님의 대답이라는 제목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저는 구했습니다. 초원을 걷게 하소서. 당신은 대답하셨습니다. 아니다. 도심을 걸어라. 저는 말했습니다. 하나님, 도심에는 꽃이 없습니다. 당신은 대답하셨습니다. 거기에는 꽃은 없지만 면류관은 있다. 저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곳 하늘은 회색빛이고 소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대답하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다. 그곳에는 죄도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구원받은 새 삶으로 부르셨는데 고민거리는 왜 내 삶은 여전히 죄와 뒤범벅이 되어져 있는 것 같고 내 삶 주위에는 여전히 죄의 유혹이 도사리고 있고 내 삶을 말끔하게 해결된 청청한 하늘처럼 푸른 초장처럼 아주 맑아 보이는 그런 복된 시냇물이 흐르는 것 같지 않은가, 이런 고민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 푸른 초장이 아니라 도심으로 들어가고 흐릿한 그곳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한 일들이 있고 우리 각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십자가를 지면서 참된 영광을 취하는 하늘나라의 면류관을 취하기 위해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성숙해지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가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길 위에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Excuse 아니하시고 절대로 우리와 negotiate 하지 않아요. 너가 머물고 자꾸 뒤돌아서 간다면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고 뒤돌아와. 네가 갈 길은 이곳이야. 도전하시고 권고하시고 책망하시고 손을 잡아 이끄셔서 이곳으로 와야만 너의 삶에 있는 그 본질적인 고통의 원인, 그 본질적인 고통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죄예요. 본질적인 고통의 원인이 뭐예요? 이기심이에요. 본질적인 고통의 원인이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 내 맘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죄 가운데 살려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원인은 그냥 두시고 잘한다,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고 있다, 괜찮다 칭찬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그 죄의 뿌리에서, 고통의 뿌리에서 그 헛되고 헛된 것을 제거하여 주님께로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살다가 고난과 고통을 만나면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모든 고난과 고통이 하나님 주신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죄의 결과도 있고요. 때로는 오다 가다 자연의 여러 재해로 인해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사실 우리는 고통 가운데 있지만 이것이 고통인 줄도 모르고 사는, 우리 안에 헛되고 헛된 것들을 대면하게 하시고 제거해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수술하시는 손길, 바로 그 손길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주 다행스럽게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열정적입니다. 우리가 죄를 향한 집념을 갖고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끊임없이 도전하시고 권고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려는 하나님의 집념이 훨씬 더 강하십니다. 그것이 참 다행한 일이에요. 우리는 또 다른 국면의 은혜를 맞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 저 언제 데려가실 거예요? 이제 구원받았잖아요. 주님 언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실까요? 언제 저를 그곳으로 점프시켜 줄 겁니까? 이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변화되는 거예요. 주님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며 사는 겁니다. 주님을 진실이 사랑하며 사는 삶 가운데로 먼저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복이 복되고 참된 은혜의 길로 인도함 받는 겁니다. 오늘 그 길 위에 다 서셔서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은혜에 붙들려 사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뒤 좌우 인사하시면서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인사하십시다. 그러니 좋은 말 할 때 정신 차립시다. 얘기합시다. 모두 자리에서 다 일어나시죠. 우리 스크린하고 설교노트 아래쪽에 보면 헌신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오늘 주신 말씀, 성령님이 내 마음에 주신 그 음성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기도를 한 목소리로 주님께 올려드리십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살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길을 뿌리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고통 가운데로 계속해서 몰아가는 헛된 것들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